어제 하나 뺏겼다. 왼다리 살짝 걸어놔야 돼.
조심해, 조심해. Submission 올라오는 거 조심하고.
왼다. 그쪽, 그쪽 왼다.
반대로 한번 뛰어야 될 것 같아. 딱 잡자마자.
나온다, 나온다.
다리 죽이면서, 다리 풀면서. 그렇지. 맞아. 해. 그때 해야 돼. 그때 해야 돼. 그렇지. 반대쪽 가야지. 다시 한번 다리 풀어줘.
앞에 다리 살짝 건드려서 생각도 괜찮고. 세워져 있는 거.
오모플라타만 조심하자.
버텨야 돼. 버텨야 돼. 그렇지. 들어갔어.
반대쪽 조심. 오른쪽 조심. 지금 뛰어. 그냥 한번 뛰어야 돼. 뛰어줘야 돼.
삼십오 초 남았어. 삼십오 초. 목 잡아.
차분하게.
이렇게 계속 압박해줘. 잡아. 압박만 해줘. 압박만. 이렇게 압박만 해줘. 다 풀리지 말고. 다리 잡아놔야 돼. 잡아놔야 돼. 들어가. 육 초, 오 초 남았다. 자꾸 잡아놔.
바로
할게요. 시간 많다. 시간 많아. 어제 하나 뺏기고 있어. 점수 따고 차분하게 하자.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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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민아 카운터 넣어. 그렇지. 잘했잖아. 카운터 넣어. 민아 올 때. 그래, 맞아. 너 생각하는 거 맞아. 아,
아, 좋아.
그냥 삼 분.
그냥 잡히지 않게 팔 빼. 그래. 밀어내, 밀어내 일단.
되겠다, 되겠다. 자, 어깨 밀어주고 가자.
붙이면 안 돼, 붙이면 안 돼. 아, 그렇지.
되겠다.
자, 오모플라타 lasso 넘겨.
되겠다, 되겠다.
그렇지. 목 밀어줘.
어깨 붙여. 되겠다. 나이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어깨 붙여놔.
나 아직 안 끝났어.
오른손 놓지 마. 오른손 놓지 말고 어깨만 붙여놔.
체력을 갉아야 돼.
오케이. 어깨 많이 붙여놓자.
오케이.
자, 무릎. 오케이.
포기하지 마요. 스크램블 만들어, 스크램블 만들어.
체력 많이 쓰지 말고 차분하게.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충분히 일어나야 돼.
가까운 팔 정리할 수도 있다. 어깨 많이 붙여봐.
어디야?
살짝
성인부 남성 플러스 백 한대훈 선수 오 번 매트로 와주세요. 그리시바, 그리시바 코리아 하울링 주짓수 한대훈 선수 오 번 매트로 와주세요.
천천히 해, 천천히. 다리 있는 거 아니야.
일 분 사십 초. 일 분 사십 초.
아니야, 일어나 우선. 그림 좋다 지금.
오케이, 해봐.
좋다, 무릎 다시 올리고. 자, 천천히 올라가자. 오케이, good. Good.
해야 돼. 너 잘하는 거 있잖아. 그래.
다시 천천히 스매시 같은 거 해도 되겠다. 중심만 잘 잡아놔. 잡아놓고 박아놓고 중심 낮춰놓고. 중심 조금 더 뒤에. 오른다리 쪽으로. 안 들리게.
가자.
그 목기 뜯어도 괜찮아. 중심 좀 낮춰놔. 낮춰놔도 돼. 오케이. 무릎 계속 박아놓고 오른손 좀 당겨놔야 돼. 오른손 목기 좀 당겨놓고 중심 낮춰놓고 무릎은 밀어놓고 차분하게.